형들, 지금 유럽이 진짜 전쟁 직전이야. 러시아가 요즘 폴란드, 루마니아, 에스토니아까지 영공을 계속 침범하고 있거든. 그냥 탐색 비행 수준이 아니야. 폴란드에선 러시아 드론이 스무 대 넘게 들어왔다가 돌아갔고 나토 전투기들이 실제로 출격해서 격추했어. 우크라 전쟁 이후 서방이 러시아랑 직접 교전한 첫 사례야. 그 뒤에도 루마니아 상공엔 자폭 드론이, 에스토니아엔 식별기 끈 미그기가 나타났지. 러시아는 실수였다 하지만 다들 알아. 이건 노골적인 도발이야. 결국 폴란드가 나토 사조 발동을 요청했어. 이건 전쟁 바로 전 단계다. 유럽 전체가 긴장 상태로 들어갔지. 독일 총리도 공식 선언했어. 유럽의 평화는 끝났다. 문제는 대응이야. 에프 삼십오가 뜨고 미사일이 날아가도 단돈 몇만 달러짜리 드론을 막지 못했거든. 이게 유럽 안보의 구멍을 드러낸 거야. 그래서 이유가 결심했어. 러시아 국경 전체에 드론 장벽을 세운다고. 이천삼십 년까지 총 이백사십조 원 규모의 방어 시스템을 구축하겠대. 전투기가 아닌 jamming이나 전자전으로 막겠다는 거지. 나토도 동부 감시 작전을 시작했어. 북유럽부터 지중해까지 전선 전체를 감시하고 있어. 이젠 우크라이나 지원도 원조가 아니라 유럽 안보 그 자체로 보는 거야. 물론 내부 갈등도 있어. 이탈리아나 스페인은 너무 동부 중심 아니냐 하고, 프랑스는 삼천 킬로미터 장벽, 그건 현실적이지 않다고 비꼬지. 하지만 동유럽 국가는 다르게 말해. 이건 생존 문제다. 결국 유럽은 재무장 시대로 들어갔어. 덴마크는 경고했고 루마니아는 전차 십조 원어치 주문했지. 게다가 러시아 동결 자산 이백조를 우크라이나 지원금으로 돌리자는 논의도 진행 중이야. 푸틴은 그럼 우리도 서방 자산 다 매각한다며 협박 중이고, 이건 그냥 국경 분쟁이 아니야. 유럽의 안보 지도 자체가 다시 그려지고 있어. 냉전 이후 가장 거대한 군사 재편의 한가운데야. 지금이 바로 역사 방향이 바뀌는 순간이라는 거지. 실투대회 우승자의 시크릿 매매 기법 공개, 정확도 높은 작도를 하는 법, 정교한 타점을 잡는 법, 성공한 투자자의 원칙, 이 모든 것을 팔십육 페이지에 담았습니다. 프로필 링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고 받아가세요.